안녕하세요. 동방초등학교 학생 여러분.
인권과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학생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. 원격 수업을 할 때에는 이런 점들을 지켜주세요. 유해 콘텐츠로부터 나를 보호하기 위해 차단 소프트웨어나 앱을 꼭 설치해주세요.
불법 영상물이나 선정폭력적인 유해 콘텐츠는 절대 보지 않아요. 댓글을 달기 전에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말인지 한 번 더 생각해요. 누구든 내가 한 말을 캡처할 수 있고 한 번 뱉은 말을 주워 담기 어려우니 신중하게 생각하고 댓글을 달아요. 다른 사람의 사진이나 영상은 당사자의 동의 없이 촬영하거나 퍼뜨리지 않아요. 친구나 선생님의 얼굴을 캡처하거나 합성하여 퍼뜨리지 않아요. 원격 수업 시 서로 존중하고 배려해요. 개인정보 유포 등으로 피해가 발생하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보호자나 선생님에게 도움을 요청해요. 원격 수업 관련 질문 및 문의는 학교 교육활동 시간 내에 해주세요. 온라인 개학 처음이지만 잘할 수 있어요.